근데 다 할 수 있다? 그러니까 해봐. 이거는 정말 도움이 되는 거야. 무조건 도움이 되는 거야. 말을 잘하기 위한 생활 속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은 알려줄까 해. 세 가지 방법이 있어. 이런 방법을 이, 만든 이유는 아나운서가 아니잖아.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일 하느라고 일도 바쁜 사람들이 일부러 시간을 내서 하루 종일 연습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은 아니야. 그래서 이 방법을 만들었어. 직업적으로 목소리를 쓰는 게 아닌 사람들도 생활 속에서 간단하게 그렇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라고 말하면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다가 한 얘기야. 발음이나 발성을 우리가 정말 단기간에 그렇게 좋게 할 수는 없다? 하지만 최소한 이것만 하면 지금보단 훨씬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 정확한 발음과 발성을 위해서 계속 소리 내서 말해보는 거야. 어떻게? 혹은 무엇을? 아무거나. 아무거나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. 지금 우리 조카가 보고 있는 책의 한 구절을 정확한 발음과 발성을 위해서 계속 소리내서 말해보는 것도 방법이야. 정확한 발음과 발성을 위해서 소리내서 말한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입을 최대한 크게 벌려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. 입을 크게 벌려서 말해 라는 말을 입을 크게 벌려서 말해 라는 거하고 입을 크게 벌려서 말해 라는 거하고 어때? 어느 쪽이 더 발음이 또랑또랑하게 들려? 당연히 두 번째지. 입을 크게 크게 벌려서 말하잖아? 그러면 훨씬 더 발음이 깔끔하게 들린다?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효과가 있어. 입을 크게 벌려서 소리를 내면 이 몸 안에, 특히 얼굴에 있는 공간들을 많이 활용하게 돼. 소리가 더 예뻐진다? 더 울림이 좋아져. 그러니까 발음이든 발성이든 뭘 위해서라도 입은 크게 벌려서 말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. 근데 소리를 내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참 생각해보면 말할 수 있는, 연습할 수 있는 장소가 또 흔하지 않다? 아니, 내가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소리 내서 막 말할 수는 없잖아. 뭔가 좀 창피하기도 하거든. 그러면 차 안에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해. 근데 운전을 할 때는 하지 말고 빨간불에 걸렸을 때, 그럴 때만 잠깐 해. 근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 어떤 장소라든지 거기서 항상 소리 내서 입을 크게 벌려서 말을 해버릇 하라고. 그걸로 연습을 하는 거야. 길거리를 지나다닐 때 만약에 사람이 없잖아? 그럼 거기서 해도 돼. 근데 길거리를 지나다닐 때 뭘 보고 읽을 거야? 지나가다 보이는 모든 간판을 다 읽어. 다 소리내서 말하는 게 너에겐 연습이 될 거야. 입을 크게 벌려야 한다는 거, 그걸 꼭 기억해. 두 번째, 말하기에 대한 자신감들이 많이 없더라. 사적인 영역에서 친구들하고 말할 때는 말이 잘 나와. 엄마 아버지랑 말할 때도 말이 잘 나와. 조카가 생각할 때 어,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애 말을 못하지는 누구랑 말할 때야? 학교에서 발표 과제를 한다든지 면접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, 뭐 회사에서 피티를 한다든지 공식적인 자리에서 내가 긴장한 나머지 말이 잘 안 나온다, 이거잖아. 그러면 이걸 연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적인 자리에까지 가져오기 위해서 사적인 자리에서 조금은 더 공적인 느낌을 가지고 얘기하는 걸 한번 만들어봐. 공적인 느낌을 줄 수 있게 친구하고 특정 날짜에 약속을 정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뭐 목요일 오후 세 시에는 한 시간 동안만 혹은 뭐 삼십 분 동안만 뭐 친구들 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어떠한 사안에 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보자 라는 거지. 뭔가 한 가지 주제를 놓고 굳이 토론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좀 더 깊게 서로의 생각을 좀 차분하게 얘기를 하고 또 상대방의 생각을 차분하게 들어주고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거야. 이렇게 시간을 정하면 친구이고 사적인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좀 더 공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다고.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런 유튜브에 있는 인기 강사들의 영상을 보는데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을 정해. 내가 최근에 봤을 땐 이 사람이 제일 잘했어. 이런 거 한 명을 정해. 그럼 그 한 명 거만 다 찾아봐. 어떤 면이 좋은지. 말에서도 표정에서도 몸짓에서도 손동작에서도 어떤 부분이 좋은지 장점을 찾아. 이때 중요한 건 노트를 하나 장만해서 그 장점을 써. 너한테 오늘 보인 거랑 내일 보인 게 다를 거야. 그러니 오늘 보인 거 쓰고 내일 보이면 내일 또 쓰고 그런 식으로 내가 보고 있는 이 사람의 장점이 뭐다 라고 적어. 그렇게 적는 게 첫 번째야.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그렇게 적은 리스트를 보고 내가 지금 따라할 만한 게 있나? 이걸 생각해봐. 노트에 쭉 적었잖아. 내가 따라할 거엔 동그라미를 치는 거야. 그래서 그거는 실제로 따라해보는 거지. 어때? 할 수 있겠어? 내가 오늘 세 가지 얘기했다? 첫 번째 거는 뭐였지? 입을 크게 벌리고 최대한 발음도 정확하게 발성도 좋게 내면서 주변에 보이는 어떠한 거라도 읽어라. 소리내서. 두 번째 거는 뭐였지? 친구들과 말하는 건 좀 더 편하니까 친구들과의 말하기를 약간은 더 공적인 관계로 올려봐라. 그래서 친구들과 공적인 말하기를 시도해봐라 였지. 세 번째는 뭐야? 롤 모델을 유튜브에서 잘 찾아보고 그 사람들의 장점을 적고 그 장점을 따라해봐라. 할 수 있어. 약간 귀찮긴 해. 어, 인정할게. 약간 귀찮긴 해. 근데 다 할 수 있다? 그러니까 해봐. 이거는 정말 도움이 되는 거야. 무조건 도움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정말로 오늘부터 말하기를 잘하고 싶다? 라고 생각한다면 이 말대로 해봐.